반갑습니다. 낚시한간입니다. 요즘 장마 기간이라 출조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도 주말이지만 비로 인해서 출조를 못하는 관계로 잠깐 짬나가려고 나와 봤는데요. 여기는 고성 우두포 방파제입니다. 여기 우두, 여기 우두, 우두포 방파제는 거의 한 삼 년 만에 한번 오보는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조사님들이 항상 많이 붐비는 곳이기 때문에 잘 찾지 않게 되는 그런 방파제이기도 한데요. 낚시를 조금 즐겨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우두포가 간조일 때 한 칠, 팔 미터 정도 나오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바닥 한번 찍어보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크릴이랑 경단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크릴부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밑밥을 치니까 잡어가 보이거든요. 일단 자, 첫 캐스팅. 자, 비가 제법 오네요. 현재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오랜만에 비 오는데 낚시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좋든 싫든 그래도 나오니까 좋네요. 자, 들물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우에서 좌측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있네요. 자, 찝찝. 자, 뭔가 걸려들었네요. 보고 뭐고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녀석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 들어가라. 자, 입질. 자, 이거 짠다 짠다. 고등어인 것 같습니다.
고등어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으쌰. 내만 고등어 치고는 사이즈 좋네요. 자, 고등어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가라. 방생이다. 자, 있지. 고등어. 고등어가 상층에 바글바글한다. 우와, 크다. 요런 사이즈들이 많습니다. 자, 가라. 계속 뭔가 건들고 있습니다. 가져가라. 가져왔다. 자, 없습니다. 자, 뭔가 걸려들었다. 뭘까요? 복어입니다. 복어다, 복어다. 복어 연타. 바닥층에 내리니 복어가 계속 달라드네요. 스물스물 찌를 가지고 갑니다. 나라 임마. 살려줄게. 자, 가라. 찌. 자, 뭔가 한 마리 또 거들려 들었습니다. 고등어다. 고등어. 가라.
오늘 우두포 방파제에 아침에 들어와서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는 사이에도 고등어, 복어 입질이 이어졌고요. 고등어 사이즈가 괜찮은 걸로 봐서 한번 고등어 대상으로 놀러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성돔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찌맛은 보고 가네요. 또 다른 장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집으로.